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광훈 강도사입니다. 이제 어느덧 2021년 마지막 주간이 되었습니다. 이 주간이 지나면 이제 또 새로운 2022년 한 해를 맞이하게 될 텐데요. 우리 올해 마지막 성경의 제일 마지막 66번째 우리 성경인 이 요한계시록으로 올 한 해를 우리 마무리할 때 큰 은혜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살펴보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이라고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무섭다, 두렵다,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려운 책이고 또 두려워해야 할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용과 같은 괴물들이 등장을 하고요. 또 이 세상의 종말을 나타내는 그런 전쟁들이 나오고요. 또 자연재해로 지구의 3분의 1이 무너지고 사람들의 또 3분의 1이 죽어가고 이러한 모습들이 담겨있기 때문에 물론 무서운 내용이 담겨있는 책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요한계시록을 마냥 무서워할 이유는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이 요한계시록을 작성하게 된 두 가지 이유를 1절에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작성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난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작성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이유로 이 요한계시록을 작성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기 위해서고, 두 번째는 반드시 속히 일어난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첫 번째 이 주된 목적은 잊어버리고 이 두 번째 목적, 이 속히 일어난 일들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 이 세상의 종말이 어떤 모습일지를 그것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요한계시록을 읽어서 많이 두려워하고 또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은 이 두 번째 목적보다 이 첫 번째 목적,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기 위한 이 목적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어나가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알려주고 계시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것에 또 중점을 두며 이 요한계시록을 읽어간다면 우리가 마냥 두렵고 무서운 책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을 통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풍성한 은혜와 평강이 있는 그런 유익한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요, 3절에 우리에게 이 계시록을 작성한 이 사도 요한의 마음이 담겨 있는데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말 성경은 이게 복이 있다라는 게 저기 제일 뒤에 가 있는데 헬라어 원어는요, 복이 있다라고 제일 먼저 선언을 합니다. 복이 있을 것이다 하고 읽는 자와 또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에게 라는 이런 순서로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복이 있을 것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거고요. 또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얻는 거기 때문에 복을 받는 책, 얼마나 좋은 책이고 얼마나 유익한 책입니까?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우리가 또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복이 있다라는 이 복의 조건이 있는데요. 그 조건은 처음 읽는 자와 듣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당시 이 사도들이 쓴 편지들, 이 서신서들은 교회에 이렇게 회람되어졌거든요. 그래서 이 그 회당마다 회당의 대표가 이 서신서를 이제 강당에 서서 큰 소리로 읽으면 이제 많은 성도들이 그 앞에 앉아서 그 읽혀지는 이 사도들의 서신서를 듣고 또 그것으로 이게 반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읽다와 듣다는 표면적인 이 의미는요, 이 편지를 읽는 자, 그리고 이 읽어주는 것을 듣는 자, 이 자들에게 복이 있다라는 표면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이 읽고 듣는 자들의 더 깊은 의미는 시편을 통해 나타납니다. 시편 1편은요, 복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 3절에 복이 있다라고 시작을 하는 것처럼 시편 1편도 복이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1편 우리 1절 2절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야로 묵상하다라고 사용된 이 묵상하다라는 단어는요, 단순히 그냥 우리가 마음속으로 이렇게 막 생각하다 이런 묵상이 아니라 원어는 읊조리다라는 뜻입니다. 이 읊조리다라는 거는 이렇게 소리내어 읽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많은 학자들이 이 시편 1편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눈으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소리내어 읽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많이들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소리내서 말씀을 읽으면 첫 번째, 눈으로 우리가 말씀을 읽는 거고요. 두 번째, 이 우리가 낸 소리를 통해 우리가 다시 들음으로 들으면서 말씀을 읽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는 이 묵상하다라는 단어처럼 소리내어 읊조리면서 이 말씀을 읽어야 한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읽는 자와 듣는 자는 스스로가 말씀을 읽을 때 소리내어 읽음으로 눈으로 읽고 또 귀로 들음으로써 이 말씀을 읽는 것을 뜻한다 라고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 말에 충분히 공감을 하고요. 그래서 저 또한 성경을 읽을 때는 특별히 주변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소리 내어서 성경을 읽으려고 많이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눈으로 읽고 또 귀로 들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복을 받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말씀을 읽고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 이 말씀을 읽고 듣는 자들 중에서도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듣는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읽은 말씀, 들은 말씀을 지키는 자가 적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들었다면 이제 이 말씀을 지킴으로 올 한 해 정말 마무리를 충만한 복을 받으면서 마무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 좀 도전해보고 싶은 것은요, 우리가 오늘 읽어야 되는 이 요한계시록 말씀 1장부터 4장까지의 말씀을 총 3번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읽는 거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소리내어 읊조리며 읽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읽을 때는 읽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에 집중하면서, 그죠? 첫 번째 읽고, 두 번째는 듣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세 번째 읽을 때는 이 우리가 1장에서 4장까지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을 지켜야겠다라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우리 세 번째 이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우리 특별히 조금 더 시간을 내셔서 오늘 이 주어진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을 총 3번 읽고 또 소리 내어서 들으면서 읽고 마지막으로는 지키기 위해 말씀을 읽고 이렇게 3번을 읽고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지키고 그리고 복을 받아가는 그런 하루의 삶을 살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한 두 가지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알아가고 더욱더 풍성하게 알아감으로 복을 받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럼 우리 두 번째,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힘들 중에 있지만 그래도 우리 특별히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 태어나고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려운 시국을 이끌고 있는 이 정치 지도자들, 그리고 또 각 분야에 있는 그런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이 대한민국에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대에 정말 깨어있는 정치 지도자들과 그리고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운 시국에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이 어려운 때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오늘 아침은 자기 자신과 우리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